문제가 왔던 거는 물과 소금을 안 먹은 것 같아요. 고혈압이 왔습니다. 고혈압 오면서 그 다음에 왔던 게 부정맥이 왔습니다. 심장이 뛰었다 안 뛰었다 하는 상황. 그래서 현대의학을 빌어서 제가 뭘 했느냐, 병원에 가서 심장 조영술을 받았습니다. 근데 심장 조영술을 받았는데 약 처방이 들어왔는데 이 약을 먹고 제가 죽다가 살아난 거예요. 심장이 갑자기 막 뛰기 시작하는데 여기가 멈추지를 않는 거예요. 밤새도록 병원에 누워 있는데 약물을 투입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진정이 안 되는 거예요. 병원에서 뭐라고 하느냐 하면 심장을 열어야 된다 하더라고요. 근데 여러분, 제가 했던 데 가겠다, 심장센터를 가겠다 해서 백병원으로 올라갔는데 백병원으로 올라가서 검사를 한 달 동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원인을 찾아내지를 못했어요. 그러고 내려왔어요. 그러던 상황에 제가 지금 대체약 쪽으로 공부를 한 10년을 했었습니다. 하고 난 다음에 뭘 했느냐, 아침마다 눈 뜨면서 영양제, 비타민, 미네랄, 단백질 다 챙겨서 먹는 걸 10년 했어요. 그러고 났는데 제 결과가 뭐로 나왔느냐, 이걸 제가 이야기하는 거는 영양제가 문제가 있다라는 게 아닙니다. 좋은 걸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지금 해보니까 신장이 결국 안 좋은 상황인 거를 계속 채우는 것만 들어가다 보니까 어떤 증상이 왔느냐, 중분점조 증상, 눈 시력 가는 거, 비염, 치주염으로 임플란트 해넣어야 되는 현상, 갑상선 혹이 생기는 현상, 위 소화가 안 돼가 더부룩한 현상, 관절 안 좋아갖고 어디를 걷지를 못하는 현상, 몸은 이렇게 팅팅 붓는 현상, 하루에 화장실을 한두 번 소변 보러 들어갔다라는 그 모든 이유들이 그 좋은 영양제를 먹고 내가 뭔가 좋은 걸 다 선택했는데도 결과가 아니었다가 2021년 3월에 이 비염을 오래 둔 상태에서 당뇨 초기 증상까지 왔었어요. 비염을 조금 오래 둔 상태에 이 병원에 갔는 이유가, 쓰러져서 병원에 간 이유가 CT를 찍었는데 뇌 속에 염증이 꽉 찼다는 거예요. 여기가 꽉 찼다는 거예요. 제가 병원에서 트라우마로 죽다가 살아났으니까 병원 가는 걸 두려워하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농이 여기 찼다니까 머릿속에 벌써 막 머리가 하얘지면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막 고민하는데 병원에서 했던 이야기는 항생제 처방을 해서 듣지 않으면은 시술대에 누워서 끌어내야 된대요. 와, 막 이 병원에 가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굉장히 트라우마였는데 이거 끌어내는 방법이 없나라고 생각을 하니까 막 일이 손에 안 잡히더라고. 그랬던 상황에 저한테 이 150이 전달이 된 겁니다.
어차피 제가 건강 쪽에 일을 하다 보니까 사장님 제품 드셔보시고 체험을 알려달라. 알겠다 하고 받았어요. 그때는 이 150을 받았을 때 제가 역사가 바뀔 거라고는 진짜 꿈에도 생각을 못했습니다. 근데 중요한 거는 20일 정도를 먹었는데 이때 뇌 농이 차면서 이 염증이 어디까지 치느냐 하면 귀까지 멀게 됐어요. 돌발성 난청이 왔습니다. 이것까지 오니까 강의를 하던 사람이 이 말이 이게 막히니까 울리면서 안 들리는 거예요. 그런 상황에 힘들었는데 이 150을 받아서 드셔보시고 답을 달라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지금 여기 150입니다. 150을 제가 먹었어요. 늘. 먹었어요. 한 포, 두 포 먹었어요. 네. 지금 이 150 받은 거를 먹었어요. 제가. 딱 열어보니까 그냥 빨간 물인 거야. 그래서 처음에는 도대체 하다 하다 못해가 봉이 김선달처럼 뭐 물 팔아가 뭘 한다 하더니 그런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저는 받아서 이 제품을 먹을 때도 제 인생을 바꿀 거라고는 꿈에도 생각 못했어요. 근데 20일 만에 제가 이 제품을 먹고 다른 거 한 게 없습니다. 뭐 이미 영양제는 수도 없이 먹어봤는 상황이고 이걸 먹고 난 다음에 제가 20일 정도 됐을까요? 어? 사람 말이 제대로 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. 깜짝 놀랐어요. 그래서 병원 가서 다시 CT를 찍었습니다. 어떻는지 싶어서. 그랬더니 의사분이 뭐라고 하느냐 하면 이 농이 다 사라졌다는 거예요. 농이 다 사라졌다는 거예요. 깜짝 놀랐어요. 병원에서 준 항생제는 저는 안 먹었거든요. 저는 항생제를 잘 안 믿습니다. 그래서 뭐 도대체 뭐 때문에 그런가 생각을 하고 보니 제가 했던 거는 요거밖에 한 거 없어요. 변화가. 다른 거 한 게 없습니다. 그래서 저한테 주신 분한테 전화를 바로 했습니다. 사장님, 도대체 저한테 주신 게 뭡니까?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신장 디톡스를 하더라고. 에? 디톡스는 많이 들어봤는데 신장 디톡스는 처음 들어봤다. 나 궁금하다. 공부하고 싶다. 좀 알려달라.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하면 2021년 3월부터 5월까지 제가 공부를 했습니다. 무슨 공부? 이 메커니즘 공부를 한 겁니다. 어떻게 해서 이게 원리가 되는지 너무 궁금한 거예요. 병원에서도 수술을 해야 된다, 끌어내야 된다 이런 생각밖에는 못했는데 이게 나를 살리니까 궁금한 거예요. 그래서 공부하고 난 다음에 제 답이 뭐라고 하느냐. 저는 의사도 아니고 약사도 아닙니다. 단지 제가 살기 위해서 대체약 공부를 했는 것 밖에는 없어요. 실력도 그런 것도 아니에요. 근데 제 머릿속에 답이 뭐라고 딱 나왔느냐. 이 메커니즘을 공부 딱 끝내고 나니까 제 머릿속에 사람을 살리겠다.
이겁니다. 제 머릿속에 올라온 단어는 이거밖에 없더라고요. 사람을 살리겠다. 대체약 10년 해서 누군가한테 카운셀링을 했던 사람인데, 그걸 접었던 사람인데, 이 생각이 딱 나서 누구를 만났느냐 하면은요, 당뇨 합병증으로 족부괴사 오신 분. 다리 잘라야 된다는 거예요. 사혈기로 발등을 막 찔러도 피가 한 방울도 안 나오던 분이셨어요. 그 다음에 또 어떤 분이냐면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말 그대로 뭐다? 굳어 계신. 저 만났을 때 이러다니시. 근데 이 류마티스 관절염 이분은 또 뭐까지 왔느냐, 폐결핵까지 오신. 그런 상태에 계신 분이세요. 두 분이. 상담을 끝내고 제가 이 제품에 대한 설명을 끝내고 드셨어요. 왜? 저도 제 체험도 있지만 누군가가 체험을 해봐야 나도 확실하겠다 판단을 해서. 중요한 거는 족부괴사 오신 분 3일 만인가요? 사혈 침으로 발등을 찔렀는데요. 계속 피 덩어리가 시커먼 게 나와. 무슨 말이냐면 썩어가던 발이 멈췄다는 뜻입니다. 이게 뭐 치유를 했다 이 개념하고 다릅니다. 찔렀는데도 피 한 방울 안 나오던 곳이 찔렀는데 그 뒤에 시커먼 피가 나온다는 거는 뭐다? 살았다는 거예요. 그거는 아마 여기 김영복 지사장님 누님도 똑같을 겁니다. 사진이 왔었거든요. 뭐 누님이 아빠가 병원에 누워있는데 조카가 전화가 와가지고 삼촌 큰일 났다. 엄마가 병원에서 진단을 받았는데 6개월밖에 못 사는데 지금 또 다리를 잘라야 된다 하더라고요. 바로 119를 들고 갔습니다. 또 하나가 더 있습니다. 119 염증 치유하는 걸 들고 갔어요. 저 뒤에 통 한번 줘보세요. 아, 이걸 한 통 15개 들어가 있습니다. 아, 주세요, 주세요.
비동.
아, 주세요.
이렇게 비동이 나와.
이게 지금 15포가 들어가 있는데 천연 항생제와 같은 역할을 하는, 염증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. 지금 150과 129가 두 개가 다 메인이라고 보시면 이 한 통에 15개 들은 걸 들고 쫓아간 거예요. 병원에. 쫓아가서 간병인한테 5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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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번입니다. 점심, 저녁, 그 다음날 아침까지 해서 좀 드시게 해달라. 그렇게 해서 줬어요. 드시고 난 다음에 뭐다? 의사가 월요일날 병실을 회진을 하고 도는데 어차피 상처가 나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소독을 해야 돼요. 소독을 하려고 거즈를 열었어요. 그러고 중요한 부분 됐습니다. 중요한 부분은 다리 절단 안 해도 되겠는데. 얼마나 깜짝 놀랐겠어요. 뭐 아프면은 숨을 쉬려면은 뭐 절단도 해야 됩니다. 필요에 의해서는. 근데 중요한 거는 이 15포가 들어가서 하루가 딱 지났는데 회진을 와서 하신 말씀이 절단 안 해도 된다. 결국 뭐다? 멈췄다는 겁니다. 썩어가는 환경이 멈췄다는 뜻이 돼요. 완전 치유를 했다 이야기가 아닙니다. 그래 가려면 시간이 좀 걸립니다. 지금은 뭐 활동을 너무 잘하고 계시는데 중요한 거는 이분은 절단을 하고 이런 게 아니라 뭘 했다? 멈췄다는 거예요. 멈췄다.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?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하신 거예요. 가능성이 있다. 얼마나 대단합니까? 제가 이걸 보고 난 다음에 이걸 들으면서 눈물이 나더라고요. 눈물이 나더라고요. 제가 지금까지 이거 제가 건강해지려고 건강 공부를 하면서 주변에 카운셀링을 하고 그래서 건강식품을 전하기도 했지만 지금 제가 이야기하는 이 바이오큐브의 배독의 기본 메인인 이 150과 119가 하는 역할을 저는 3년을 봤습니다. 전국을 다니면서 이 사례보다 더한 것도 수없이 많습니다. 너무 많습니다. 우리가 최고 힘들다는 암까지 그 심각한 그런 이야기까지 하면 너무 무거워질 것 같아서 말씀은 드리지 못하지만 결국 그 모든 것들은 누가 만들었다? 내가 만들었다. 내가 만들었다. 내가 스트레스 받으면서 염증을 받아놓고 내가 먹는 음식을 제대로 먹지 않아서 결국에는 그게 내 몸 안에 원인을 만들었고 또 하나는 그 원인을 만들었던 부분들이 몸 안에 염증과 독소로 쌓인 거예요. 이 몸 안에 독소와 염증이 쌓이면은 몸은 어떻게 되느냐? 모세혈관들이 막히기 시작합니다. 그 모세혈관들이 막히기 시작하면은 그 다음 어떤 단계로 넘어가느냐? 큰 혈관이 막히기 시작합니다. 제가 하는 이야기가 아니에요. 저도 이런 부분을 정확하게 모든 분들한테 알리고 하려면은 공부해야 됩니다. 저도 계속 공부하는 중에 찾아내는 게 지금 이야기했던 원인. 그러면서 결론이 어떻게 나오느냐? 모세혈관이 98%를 차지하는 우리 몸이 막히기 시작하니까 큰 혈관이 막히기 시작하는데 현재 돌아가는 현실은 뭘로 가느냐? 막힌 걸 빨리 밖으로 빼야 되는 현상인데도 불구하고 영양제 채우는 시작. 그 뒤에 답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느냐? 산소가 들어가지 못하고 영양소가 들어가지 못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. 그건 증명이 되는 자료는 제가 유튜브 채널을 연결해드리면 그거 보면 다 나옵니다.
그렇게 막혀가는 현실에 뭘 먹고 있느냐? 내가 영양제 먹는다는 겁니다. 그것도 자연 음식으로 된 걸 드시는 게 아니고. 그 다음에 결국에는 혈관이 혈액이 못 가니까 산소가 전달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. 그러면서 어떻게 되느냐? 혈관이 굳어간다는 겁니다. 그 굳어가는 혈관을 지금 현대의학으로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? 없잖아요. 그럼 제가 사명으로 뛸 수밖에 없는 겁니다. 그게 뭐라고 이야기하느냐면 지금 이야기 드렸던 첫 번째는 원인과 증상의 부분을 제가 풀었고요. 그래서 지금 말씀하시는 대로 나는 증상도 중요하지만 원인을 해결해야 증상이 안 나올 거냐, 그거잖아요. 그래서 원인 해결하겠다. 두 번째는 지금 말했던 그 중에 비가역이라는 게 있습니다. 조금 어려운 단어입니다.